큐 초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베이스를 맡은 W 마젠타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보컬을 맡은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보컬을 맡은 R 시안입니다. 네, 여러분, 자꾸 아까부터 계속 잡냄새가 나는데 이 냄새는 도대체 어디서 나는 건가요? 토마토요? 포장마차? 언니 뭐라고?
포장마차요?
저희가 다들 합주를 많이 해서 인이어를 많이 끼다 보니까 귀가 너무 안 좋아요. <laughs> 포장마차! <laughs> 미안해요. 포차? 푸드트럭! 와! 아, 그래도 네 글자는 맞췄다, 그쵸?
와, 청소하는 줄 알았어요.
그리고 피읍도 맞췄어, 피읍도.
맞아, 맞아.
근데 나영이, 희나 씨는 먹고 싶은 거 있어요?
저요? 양념치킨.
양념치킨? 아니, 진짜로 먹고 싶은 걸 말해봐요.
프라이드 치킨.
아니, 치킨 말고 여기서 파는 거 있잖아. 왜 푸드트럭에서. 닭꼬치? 닭강정? 왜 다 닭이에요?
닭이 좋죠.
자기가 양념치킨이라 그런가? 여러분은 어떤 거 드셨어요? 닭강정?
야끼소바를 드셨대요.
야끼소바도 있어요? 와, 요즘 푸드트럭 진짜 발전했다, 그쵸?
와, 우리도 끝나고 먹을까요?
언니 시대 때는 어떤 거 팔았어요?
언니 시대라니요!
기원전 2080년.
기원전 2080년이라뇨. 저희 때는 뭐 그냥 이런 거 오면은
아, 진짜 맛있겠다. 그치? 에이, 뭐 언니 때도 한 100년 전이겠다.
아닙니다. 저 지금 방금 부산대 학우분들이랑 친구 맺었으니까 같은 라인이에요 지금. 맞죠?
네, 그럼요. 그러면 저희 친구도 먹고 소개도 마쳤으니까.
뒤에 누가 이모래.
어?
그럼 이렇게 하고 있을게.
뭐 심한 소리도 마쳤으니까 다음 무대도 들려드리도록 할게요. <laughs> 저희 다음 앨범, 아니요, 다음 앨범. 다음 무대는 이번 앨범 수록곡인 지구정복이라는 곡인데요. 언니, 한번 소개해 주시죠.
네, 저희 이번에 할 노래는 저희 수록곡인 지구정복이라는 노래인데요. 이 노래에 지구 정복 하는 파트가 있는데 같이 부르면 정말 정말 신나거든요. 한번 연습해볼까요?
지구! 아, 지구! 지구! 정복! 정복! 지구!
어?
정복!
와, 좋습니다. 이번에도 부산대학교 정복이 가능할지 저희가 또 전국 팔도를 돌아다니면서 정복을 하고 있거든요. 유랑단처럼, 그렇죠?
맞아요. 한번 부산대 정복해볼까요?
네!
갑니다! 가보자구!
가보자구!